안녕하세요, 피터웍스입니다. 쉐보레 트랙스 차량으로 반사판과 전구 내부가 훤히 보이는 클리어 타입 할로겐 헤드라이트가 적용된 모델인데요. 어두운 야간 시야 개선을 위해 합법 인증 LED 헤드라이트 튜닝을 진행합니다. 과거에는 projection 타입 할로겐 헤드램프가 적용된 일부 차종에 대해서만 인증 LED 전조등 설치가 가능했는데요. 얼마 전 clear 타입을 위한 제품이 출시되었습니다. 브라비오 올뉴클래식 H7입니다. 국토부 인증을 받은 합법 튜닝 제품이며 브라비오 AS 보증기간 2년을 제공합니다. 다만 모든 차종에 장착할 수 있는 건 아닌데요. 장착 가능한 차종 리스트는 이와 같습니다. 작업 시작하겠습니다. Dust cap을 탈거 후 기존 할로겐 전구를 제거합니다. 브라비오 LED를 장착합니다. 점등 테스트를 진행합니다. 잘 작동하네요. 양쪽 모두 시원하게 잘 들어옵니다. 이제 라이트 조사각 조절입니다. 조사각 조절에 사용되는 라이트 테스터기는 매년 한국교통안전공단을 통해 정도검사를 받고 있으며 할로겐, HID, LED 모든 광원을 지원합니다. 아무리 밝고 시원한 LED라도 조사각이 어긋나 있으면 제대로 된 곳을 비추지 못하는 건 물론이고 선행 및 맞은편 차량에 눈부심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변경된 광원에 맞춰 조사각을 조절합니다. 차량 등록증에 사전인증 스티커를 부착 후 장착사진 3장과 함께 전산 등록을 마치면 모든 작업이 끝납니다. 별도 구조 변경, 검사, 서류 작업 없이 편하게 사용하시면 됩니다. 작업 전후 비교입니다. 트랙스와 같이 상하향등 분리형 타입인 4등식 헤드라이트는 하향등에 대해서만 인증 LED 튜닝이 가능하니 참고 바랍니다. 이상 쉐보레 트랙스 브라비오 올뉴클래식 H7 튜닝이었습니다. 쉐보레를 위한 다양한 작업들을 피터웍스에서 만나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